뭐, 먹고 놔준다. 멀리 가면 안 돼. 이리 와. 갔다 금방 와. 후투티인데 갔다.
왜, 왜?
제 후투티인데.
자기야, 엄마 간다.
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면 슬, 슬기는 따라간다. 슬기 이리 간다. 슬기 엄마인데 따라가. 이리 와, 이리 와, 해리. 어, 해리. 이리 와, 해리 물 줄게, 이리 와. 해리 물 먹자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아빠. 이리 와, 물 먹자, 이리 와. 여기 와서 먹자.
자, 빨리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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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내려가, 빨리.
슬기야, 이리 와.
이리 와.
슬기 놔둬요. 지 아이고, 힘들어. 벌써 지쳤나?
어디? 이거 나 여기. 이거 나 여기. 어. 야, 어디 갔노? 야, 너네들. 여기 봐라, 더워가지고. 완전 체질이 제일 저지 체질이네.
계곡으로 내려갔다.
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해리 또 어디 또 시일 가노? 응? 혼자 가면 안 되지?
아니 나도 어디가 내, 내 밥풀이랑 놀 것 같아.
아이고, 왔어.
아이고. 어이구야, 사람이 힘이 딸리나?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물 줄게, 이리 와봐. 아, 물 줄게. 어, 힘들어. 어이구, 어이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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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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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 땀을 넣으면 안 돼?
덥는데, 지금.
응?
아, 덥.
<laughs>